안녕하세요. 김형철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에 관심은 있으신데 어떻게 이 부동산 투자를 접근해야 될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마켓에 대한 건데요. 부동산에는 총 두 가지 마켓이 있습니다. 하나는 space market이고 다른 하나는 asset market입니다. 이 두 가지를 파악하시면 부동산 투자에 굉장히 큰 insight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Space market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의 실수요를 파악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렌트가 있겠죠. 임대료요. 이 임대료 말고도 또 다른 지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공실률인데요. 부동산은 필연적으로 적정 수준의 공실률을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이사도 하고 이동도 해야 되니까요. 근데 내가 살려고 하는 부동산이 과연 부동산의 가치에 맞는 공실률 수준을 가지고 있는가, 또는 이 지역 평균에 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공실률이 어떤가를 보셔야 합니다. Space market에서 두 번째로 보셔야 할 부분은 인구와 지역 성장성입니다. 인구라는 것은 결국에는 부동산의 실수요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인구 성장을 보셔야 하는 거고요. 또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예를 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울산 같은 경우에는 조선업이 굉장히 발달했던 도시이기 때문에 조선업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소득이 계속 증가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동산의 수요도 증가하고 값도 올라갔겠죠. 이런 측면을 보셔야 하고, 또 다른 하나는 이 asset market인데, 즉 자산시장에서의 부동산을 보셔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부동산에도 수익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cap rate라고 하는 조금 다른 용어로 사용됩니다. 이자율, 할인율, cap rate, 수익률 뭐 비슷한 맥락이죠. 근데 분자에는 부동산의 임대소득, 즉 임대료가 들어가고 분모에는 부동산의 가치가 들어갑니다. 임대료를 부동산의 가치로 나눈 것이 이 수익률 cap rate이 되죠. 이 cap rate에서 중요한 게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낮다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낮은 부동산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높은 부동산은 상대적으로 risky합니다. 꼬마 빌딩 같은 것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샀는데 조그만 빌딩들을 실제로 좋았어요. 좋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사다 보니까 이 분모를 형성하는 부동산의 값이 올라가고 임대소득은 그대로 있는데 값이 올라가니까 수익률이 떨어졌겠죠. 사람들이 많이 사서 샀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부동산을 사서 얻을 수 있는 소득은 낮아진다 이 말이죠. 이 부동산의 asset market에서는 cap rate를 주요하게 보셔야 하고, 또 다른 하나로 말씀드리자면 다른 자산과의 비교 수익률을 보셔야 합니다. 은행의 예금 이자가 2%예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서 나오는 cap rate 수익률이 5%예요. 그러면은 벌써 두 배가 넘잖아요. 그럴 거면은 예금보다는 부동산이 맞다는 거죠. 뭐 예금, 채권, 주식, 부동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른 자산과의 분배를 통해서 부동산도 하나의 포트폴리오로 가져갈 수 있다면은 굉장히 좋은 부동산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